토르템과 함께하는 퀸다이아 24시간 우리 린저씨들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항상 안전하고 친절하고 신속하게 다이아를 마련을 해드리니까요. 다이아 구매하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위에 배너를 보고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매물은 요정 매물이고요. 요정 매물을 굉장히 기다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한동안 사신 매물이랑 신성검사 매물, 광전사 매물들만 나오다 보니까 원거리 매물은 없나요? 원거리 매물은 없나요? 물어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는데 전설 요정, 그리고 스펙이 조금 되는 그런 요정 매물을 제가 물어왔습니다. 어떤 매물인지 본주님께서 얼마로 가격을 설정하셔서 토르템에 의뢰를 하셨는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292번 매물 요정 매물입니다. 레벨은 89레벨에 0%고요. 엘릭서부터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릭서는 능력치 엘릭서가 14개가 등록이 되어 있고요. 하프 엘릭서는 690개 중에 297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원거리 데미지 10포인트, 그리고 물리 방어력에 10포인트, 원거리 명중에 10포인트, 스턴 내생에 10포인트, HP 엘릭서에 9포인트, 데미지 reduction에 5포인트 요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착용하고 있는 장비 같은 경우에는 축구 엘름의 축복과 축7 오시리스의 장구, 그리고 축복 옵션은 덱스 1에 무기명중 1에, 그리고 불속성 데미지 2 요렇게 축적 옵션이 되어 있고요. 추고 멸마의 가죽 갑옷과 추고 고룡의 가죽 부츠, 그리고 5 마법방어 각반이 각인입니다. 그리고 추고 은빛 날개, 축사 호루스의 가도가 각인이에요. 그리고 추고 신성한 활골무도 각인입니다. 각인템이 쓸만한 게 벌써 3개가 이렇게 떡하니 자리를 차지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축 민첩의 벨트와 사이아의 목걸이, 그리고 빛나는 사이아 목걸이, 하나는 민첩의 반지 각인이고요. 하나는 신성한 민첩의 반지 비각템으로 이렇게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착용하고 있는 장비까지 설명을 드렸고, 악세에 이어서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악세도 야 좋습니다. 6 빛나는 민첩의 티셔츠와 6 빛나는 민첩의 경갑, 5 지휘관의 휘장, 축7 푸른빛 귀걸이, 축7 검은빛 귀걸이를 이렇게 착용을 하고 계시고요. 쌍추구 용사의 반지, 축사 용사의 팔찌, 3 민첩의 룬, 1 지식의 룬, 6 회복의 인장, 축6 수호의 인장을 착용을 하고 계십니다. 악세가 야 귀걸이가 명품이에요. 자, 이렇게 악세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인벤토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벤토리에는 현재 명코가 121만 개, 인코가 5만 개, 병코가 10,000개가 있으시고요. 구사우랍의 장검은 비각템으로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구사우라비 장검 비각템이 거의 한 1000다이아에서 1500다이아 정도 하죠. 이것도 나름 쏠쏠하게 또 이렇게 다이아가 또 회수가 됩니다. 그리고 축칠 쿠굴칸의 방패가 각인으로 있으시고요. 그리고 쌍기사난의 반지 각인. 여기 축칠 귀걸이가 하나가 더 있네요. 축칠 불기를 이렇게 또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도펠보스 목걸이도 각인으로 보유를 하고 계시고, 이 힘룬, 그리고 오 사냥꾼의 휘장, 그리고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퓨어 엘릭서가 12개가 있으시고요. 조금 더 내려가다 보면은 각종 충줌 이렇게 있으시고, 뭐 축복에 이런 것도 굉장히 소소한 것도 굉장히 많이 잘 모아 놓으셨어요. 여기 하프 엘릭서도 두 개가 또 이렇게 있으시고, 일반 장비, 뭐 무관신간 뭐 이런 것들도 있으시고요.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지금 검기와 불기, 그리고 쌍용반, 용팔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원거리 데미지가 167입니다. 원거리 명중이 249고요. 원거리 치명타가 10% 이렇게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이 39입니다. PVP 데미지 reduction은 28. 조금 더 내려가다 보면은 스턴 적중이 12%와 스턴 내성이 48%. 지금 에스카에서 사냥을 하고 있는데 뭐 한 마리는 거진 물약도 안 먹어요. 한 마리는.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이, 야, 드래곤 슬레이어, 달질, 경비, 활 대장까지 이 전설 변신을 3개를 보유하고 계시는데, 드래곤 슬레이어랑 이 달의 질련 요 두 개가 각성 시도 이력이 이렇게 있습니다. 진짜 활 전설 변신을 진짜 기똥차게 잘 뽑으신 것 같으세요. 이렇게 3전설 변신을 보유하고 계시고, 영병 같은 경우에는 62개 중에 34개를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영웅 각성 같은 경우에는 1개, 2개, 3개, 4개, 영웅 각성은 4개를 보유를 하고 계시고, 경비 활 그림까지 요렇게 진짜 이거 진짜 뽑기 힘든 건데 경비 활 그림까지 보유를 하고 계세요. 그리고 희귀 6대장 같은 경우에는 진데스, 진다엘, 그리고 속해가 아쉽게도 없네요. 나이트 워치, 카이와 리델까지 6대장 중에는 속해 빼고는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설 실패력은 9회, 영웅 실패력은 빵회 누적이 되어 있으시고요. 마법 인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영웅 인형이 23개 중에 15개를 보유 중이십니다. 중복은 3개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희귀 인형은 27개 중에 22개를 보유 중이시고, 전설 실패력은 4회, 영웅 실패력은 18회 누적이 되어 있으십니다. 템 컬렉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템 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34% 등록률의 컬렉션 완성률이 33% 완성률입니다.
피통 컬렉이 2255부터 해가지고 원거리 데미지가 15개, 원거리 명중이 21개, 원댐과 원명이 굉장히 좀 잘 되어 있는 컬렉션을 보유를 하고 계시네요. 그리고 덱스가 8개인데 현재 지금 이벤트 기간제 컬렉을 등록을 해놓은 상태에서 8개입니다. 그리고 데미지 깡 reduction은 3개가 등록이 되어 있고요. 캠에 가려져서 안 보이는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람 속성 저항 1%, PVE damage reduction 1, 콘 1 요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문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5시, 파 문양이 6시, 마프르 문양이 7시, 사이아 문양이 5시, 그랑카인 문양이 6시, 아이나사드 문양이 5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주요 문양들이 상태가 좀 괜찮습니다. 6시 다 이상 정도로 이렇게 평균 6시 정도로 주요 3대 문양이 이렇게 잘 갖춰져 있는 상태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2699포인트가 남아있습니다. 수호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Final Boom과 Decrease Evasion까지 해서 총 12칸이 뚫려져 있고요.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Assault와 Recovery Weight까지 총 8칸, 질리언 수호성은 Regen Body를 지나서 위로 2칸 가졌기 때문에 총 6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까지 4칸이 작업이 되어 있으십니다. 수호성도 굉장히 좀 작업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스킬 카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설 스킬이 풀 전설 스킬입니다. 풀 전설 스킬. 그리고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12개의 영웅 스킬 중에 6개의 영웅 스킬, Elemental Cure, 생존기까지 이렇게 보유를 하고 계시고요. 일반 스킬은 Triple Arrow가 3레벨까지 강화가 되어 있고 Blood to Soul은 1레벨까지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스킬 카드까지 보여드렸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이고요. 비각템은 한번 살짝 계산을 해봤습니다. 비각템을 살짝 계산한 거를 오픈을 하기 전에 본주님께서 어필하신 사항으로는 TJ 목록이요. TJ 목록이 너무 많아서 전 주인분도 제대로 기억이 안 날 정도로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뭐 전설템은 솔직히 좀 기대하기 힘들 것 같고, 많은 영웅템들이 좀 뭐 이렇게 보유를 하고 계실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본주님의 어필까지 들었고, 비각 장비를 계산을 해본 결과 엘름의 축복부터 지금 보유하고 있는 1600다이아 정도가 있는데 1000다이아라고 계산했고요. 그리고 거래소에 축칠 악마왕의 활이 또 하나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9000다이아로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해서 나온 토탈 총 금액은 22만 7천 다이아입니다. 22만 7천 다이아. 요즘 다이아 시세가 솔직히 만 다이아당 20만원으로 잡아도 뭐라고 할 사람들은 그렇게 딱히 없을 것 같아요. 만다이아당 19만원으로, 토르템은 저렴하니까 만다이아당 19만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431만원 정도가 나옵니다. 약 431만원 정도가 나오고, 본주님께서 생각하신 이 캐릭의 몸뚱이 금액은 450만원입니다. 비약템 430만원과 몸떼기 450만원을 합친 통으로 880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THOR0301로 연락을 주시면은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설 변신, 악세, 아우, 풀전설 스킬에다가 굉장히 좀 밸런스도 잘 갖춰져 있고 전설 일단 변신이 굉장히 매력적이었어요. 상황에 맞게 뭐 드슬, 경비활, 달질 아무거나 꺼내가지고 변신을 이렇게 자유자재로 바꿔가지고 사냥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전설 변신들을 보유를 하고 계시고요. 컬렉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뭐 비각템을 조금 정리를 한다고 하더라도 베이스가 잘 깔려있기 때문에 충분히 원뎀이 잘 나오는 그런 계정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292번 매물, 요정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